네, 어, 아침에 <clears throat> 제가 기도가 안 나서 그냥 가만 앉아 있었어요. 네, 침묵, 제가 거룩한 침묵에 대해서 지금 그 주일 설교를 할 예정인데, 그냥 침묵에도 하나님 내 기도를 보고 계시기, 듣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집중이 안 돼서 가만 앉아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김진호 목사님 설교를 한 번씩 이렇게 아침에 와서 듣거든요. 로마서 강의를 들으면서도 아, 이 찬양이 제가 오늘 피아노를 치고 부르고 싶은 찬양이라서 제가 쳤습니다. 예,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넘지 못할 산이 많습니다. 대한민국이 특히 넘지 못할 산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우리가 내 개인적으로 또 가정적으로 사회생활, 신앙생활 다 넘지 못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주님께 맡겨야죠. 예, 제가 어, 침묵 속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문제들이 있는 것을 너무 속상해하고 내가 막 안타까워하고 분해하고 막 이런 가운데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그냥 하나님은 내가 이런 모습이 있는 것 자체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연습이 됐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일해 주십시오 하고 계속 맡기다 보니까 어, 하나님께 훈련을 받아서 어, 그냥 상대를 대항하고 그냥 분해가 쩔쩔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침묵을 하라는 거죠. 그냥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이 내가 못하니까 하나님이 그 일을 해 주십시오. 이렇게 맡길 때 하나님이 일하시더라고요. 그 대신에 나는 주님 뜻대로 살아야죠. 그래서 어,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참지 못할 분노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예, 주님께 맡기는 예, 그런 어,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여러 가지 어, 외국에서 항공권 끊는 거, 영국, 미국, 미국에서 한국 돈을 끊는 거, 뭐 여러 가지 물질의 문제, 또 자녀 문제 여러 가지 이제 제가 마음에 어, 근심이 됐어요. 자녀들이 저 같은 믿음보다도 세상적으로 사니까. 근데 우리 딸이 이제 어제 교회를 가겠다 생각을 하고 뭐 이야기를 하는데 엄마가 교회를 하는데 엄마 교회를 오는 게 아니라 큰 교회 가서 이제 교제를 하면서 좀 육적인 생각으로 이제 이런 교제 안에 좀 덜 보겠다. 그건 아니거든. 그래서 내가 그거는 잘못됐다. 육적인 생각을 내가 뭔가 도움을 받기 위해서 교회를 가면 그거는 상처만 받는다. 교회는 지금은, 지금의 때는 아무데나, 아무 교회가, 아무 교회나 가는 게 아니야. 예, 그러면서 이제 기도하고 하나님께 물어봐라. 요한복음을 읽으면서 하나님께 물어봐라. 이렇게 하고, 제가 또 자기 전에도 너무 마음이 이제 교회 간다는 자체는 좋은데 믿음이 없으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제가 사랑하는 딸하고 이제 또 톡을 넣었어요. 어쨌든 우리는 우리가 가야 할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할 길도 눈물의 골짜기입니다. 우리 자, 우리 딸도 눈물의 골짜기를 많이 혼자 삼키면서 세상을 이기고 의지할 곳 없는 부모 밑에서 자기 스스로 자기 혼자만 사는 것이 아니고 자녀, 형제, 자매도 부모까지 챙겨야 되는 그런 무거운 짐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혼자 감당을 해요. 너무 착한 게 그런 감당을 혼자서 하려고 하는 것 자체는 너무 기특하죠. 예, 그래서 어, 주님을 믿으라. 그 모든 걸 주께 맡기라. 이제 이런 걸 한 번씩 내가 넣었는데 신앙적인 이야기를 하면 듣기 싫어하더라고. 그래서 자녀들 참 그 키우기 힘들어요. 어릴 때 품 안에 내 자식이지 이제 크면은 부모 말 안 들으려요. 자기가 어느 정도 살았다고 자기가 세상을 바라보고 자기가 판단하고 자기가 가는 거죠. 그래서 저는 기도는 늘 이렇게 자녀들을 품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 허덕이며 가야 하는 우리 인생이죠. 어, 그리고 내 힘으로는 참지 못해서 늘 흐느끼고 살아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럴 때 우리는 누구를 의지합니까? 주님밖에 없습니다. 주님밖에 없어요. 나는 그 길을 갈 수 없지만 주님이 대신 갑니다. 제가 지금 이 선교 어, 정말 영국, 미국까지 간 이거 내가 할 수 없어요. 항공권 끊는 것도 계속 기도하면서 최저가 기도 적당한 시간에 뭐 어, 한 번 경유하는 거, 저가 항공을 한 번 경유하는 거를 해야지 저가 항공이라 두 번 경유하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계속 주님이 가장 적합한 그런 어, 항공권을 끊게 해줘 내 형편에 그렇게 기도하고, 지금 또 미국에서 오는 것도 지금 기도하는데 참 그, 어, 이, 이 물질에 눌리니까 하, 막 그냥 힘든 거예요. 근데 이 마귀가 내가 가장 약한 부분을 눌리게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 모든 것이 하나님 건데 왜 하나님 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느냐고. 그래서 제가 이분만 갔다 오면 더 큰 믿음으로 내가 나아갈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적인 그런 전도자들, 목사들, 선교사님들 만나고, 예, 그런 그 기쁨도 있어요. 영적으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은 다 내려놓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뭐 내 것을 싸우고 내 것을 내 것을 이거는 다 내려놨기 때문에 어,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어, 넘지 못할 산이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참지 못할 분노가 있거든 주님께 맡기세요. 제가 거룩한 분노에 대해서 내가 어, 저, 저기 뭐야 페이스에 올린 글을 댓글에 넣겠습니다. 예, 한 번 더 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